안녕하세요, 듬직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쿼드는 미페 한정 일 티어, 바로 도르트문트 현역입니다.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이백 조로 맞춰봤고요. 몇몇 부분에는 제 취향이 많이 반영되어 있어서 일반적이지 않아 보일 순 있지만 나름 다른 유저들도 좋다는 꿀 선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안 보면 손해입니다. 먼저 키퍼는 그레고르 코벨입니다. 사실 돌문에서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요. 심지어 현역이라면 더욱 없고요. 스쿼드 완성했을 때 이 정도 급여면 충분해서 이십이 챔 시즌 금카 하나 넣어보시면 되겠고요. 수비는 조금 독특하지만 나름 성능 픽이고요. 바로 은메차와 벤세바이니입니다. 은메차는 주 포지션이 중원 같아 보이지만 많은 유저들이 은메차를 센터백에 두고 성능 좋다는 평을 많이 남겨주거든요. 저도 맨시티 쓰면서 센터백에 넣어봤는데 정말 좋게 쓰고 있어서 강추드려요. 짝으로 벤세바이니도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분들이 센터백에서 쓰는데 평이 좋더라고요. 풀터백이지만 지능까지 좋은 돌문 한정 완성형 수비수라고 봐요. 혹시 이런 특이한 픽은 조금 부담된다면 슐로터백이나 아칸지 같은 선수도 추천드리고요. 한 명쯤은 넣어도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풀백은 게헤이루와 하키미입니다. 둘 다 현역 케미는 못 받는 선수들이지만 오직 성능만 보고 썼을 때 만족스러울 거예요. 게헤이루는 실축처럼 풀백뿐만 아니라 중원이나 이선에서도 쓰일 만큼 공격을 잘하고요. 하키미는 오버롤 보고 쓰는 선수가 아닌 거 아시죠? 코어 스탯이 말도 안 되게 좋아서 오른쪽에 하나 두면 국밥 그 자체입니다. 중원은 비첼과 엠레잔입니다. 비첼은 무조건 그루 시즌 쓰셔야 하는데요. 바로 밑에 시즌만 봐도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런데 그루 시즌은 그런 단점이 보완됐고 꼬마에서는 필수 센터백으로 쓰일 만큼 수비 성능은 믿고 쓸만하니 꼭 써보셔요. 심지어 중거리도 꽤나 잘 차거든요. 엠레잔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텐데요. 피지컬이나 공수 밸런스나 중거리 능력까지 나름 만능처럼 쓰이는 선수이니 무조건 한 자리 넣고 가시면 되겠죠. 아니면 자비처도 쓸만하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보니 비피 여유가 많으면 굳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어서 공격진입니다. 공미에는 딱 떠오르는 브란트 추천드리고요. 체감이 약간 뚝딱거리긴 하지만 조금만 적응하면 꽤나 좋게 쓸 수 있는 돌문의 살림꾼이라고 보거든요. 양발에 위치 선정까지 좋다 보니 공미에서 꽤나 재밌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양쪽 윙은 기튼스와 말런입니다. 기튼스는 이미 이적해서 나갔지만 작년 기준으로 현역 케미를 받기 때문에 한 자리 채워서 넣어봤고요. 윙어가 갖춰야 할 능력은 다 갖추긴 했는데 사실 현역 케미만 아니라면 전 개인적으로 산초 강추드려요. 양발의 체감까지 좋아서 윙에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반대쪽 말런은 손에만 맞으면 정말 좋게 쓸 수 있는 꿀 선수입니다. 팔 카만 써도 좋긴 한데 비피 여유가 되니까 구 카 올려서 써보시면 종결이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원톱은 토츠 기라시입니다. 이미 미페 때문에 이슈가 됐었죠. 돌문에는 쓸만한 타겟터들이 많아서 사실 성능만 보면 다른 선수 쓰긴 하겠거든요. 그런데 현역 케미도 받고 미페도 예쁘다 보니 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봐요. 약발 사에다가 타겟터로 쓰기에도 든든할 거예요. 정말 사랑스럽다는 평가가 많아요. 완성된 스쿼드고요. 멈춰놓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듬직이 구독하면 절대 후회 안 한다고요.